예, 안녕하세요. 6월 8일 화요일 방송 녹화할게요. 오늘 장도 고점을 또 한번 잠깐 갔다가 왔습니다. 좀 괜찮아 보입니다. 예, 여기서 옆으로 쭉 기기만 해도 좋아요. 여기서 이렇게 빠지지만 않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약간 코스닥이 약간 좀 그렇죠? 약간 좀 그런데 21선이 벌써 여기서 꺾이잖아요, 지금. 약간 그런데 여기서 좀 확 치고 올라왔으면 좋겠어요. 얘도 살짝 꺾이려고 하는데, 이러면 안 좋은데. 자, 오늘은 여기는 양봉이 나왔어야 하는 종목들이에요. 왜냐면은 하루 들어오고 쉬고 오르고, 케이티비 투자증권은 어제 파신 분도 계신데 오늘은 딱히 없더라고. 근데 여기를 보면은 그냥 누가 기다렸다는 듯이 누군가가 몇 명일지는 모르겠지만 누군가가 털고 나갔다. 언제 사신 분인지는 모르겠지만 익절을 하고 나가셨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그거는 그분이 드셨으니까 나가셨을 거고, 누군가는 이 물량을 받았겠죠? 개미인지 모르겠지만 개미일 거예요 아마. 이렇게 1분봉이 4개 오르면서 브이아이까지 터지는 건데, 이거 브이아이 터지는 구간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누군가가 엄청 물렸을 겁니다. 요거를 세력이라고 보기에는 그래요. 누군가는 이제 물렸기 때문에 보통 요런 자리에서는 하락이 나옵니다. 하락이 그냥 바로 그냥 양봉이 걔도 쭉쭉쭉쭉 나오기보다 오늘 물리신 분들이 욕하시면서 손절을 해야 주가가 좀 깨끗해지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올라간 게 지금 한 6일 정도니까 그대로 갈 것 같진 않지만 6일 정도 기간 및 가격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오늘 들어온 분들이 좀 고통을 받아야 주가가 더 건전하게 갈 거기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케이티비 만도, 자동차 오늘 괜찮아요. 자동차 다 들어왔던 것 같아요. 만도, 그 다음에 화신도 올랐고, 옆으로 그냥 기어주면 될 것 같네요. 좀 빠지면은 애매한데, 화신, 그리고 현대차, 괜찮죠? 기아, 그림이 다 나쁘지 않습니다. 수급이 계속 이쁘게 들어오고 있어요. 현대위아도 들어오고, 그림이 같아요. 누가 더 탄력적으로 갈지.
보시면 되고, 네, 뭐 크게 문제 있는 건 보이진 않습니다. 이거는 뭐 그냥 제가 한 거고. 자, 오늘 음봉이 나왔어야 하는 종목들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내일 양봉이 나와야 되는 건데, 오늘 이제 어떻게, 또 나갔네 얘네들. 퐁당퐁당하네요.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외국인 이 친구들, 기관은 이렇게 사고 있다. 21선까지 밀려는 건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4만원, 네, 4만원이 중요한 구간이 되겠네요. SM은. 대웅제약도 오늘 외국인이 많이 나갔네. 그렇지만 이제 올라가는 과정에서 21선 훼손 없이 크게 문제 없이, 예, 가고 있다라는 거. 두산퓨얼셀, 얘는 좀 그냥 그렇습니다. 한국전력 크게 외국인이 주로 오늘 많이 나갔네요. 오늘 고점에서 많이들 나가셨나? 여기도 외국인 나가고, 대양금속 외국인 여기도 나가고, 한국타이어 들어왔네요. 외국인 나가니까 주가 빠지고 안 나가면 오르고, 오늘도 고점을 살짝 갱신했고요. 현대산업개발이 좀 쉬어줄 만도 한데 계속 가버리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들어왔다. 내일 뭔가 좀 다 애매해 보이는데 썩 어제도 그렇지만 썩 좋아 보이는 것들은 없는 것 같아요. 오늘도 사실 종목이 없습니다. 종목이 없고 보면은 다 한 번씩 얘기했던 거예요. 처음 얘기하는 건 헬릭스미스. 왜 가지고 온지 아시죠? 완전 박살난 거를 뒤로 하고 요때 완전 최악이었잖아요. 완전 최악이라서 진짜 얘네는 이제 망했다, 거들떠 보지 말자 이랬는데 또 삼상과 관련해서 어떤 뭐 유의미한 글이 있다 뭐 이래가지고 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쨌거나 이걸 가지고 있는 이유는 차트적인 거 그거예요. 차트적인 걸로 가지고 왔고, 뭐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좀 저항이 되는 구간이 있는데 이렇게 봐야 되나? 이렇게 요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저항을 지금 거래량 동반하면서 외국인과 기관이 안 들어왔으면은 독약에 넣지 안 가지고 왔을 거예요. 근데 외국인이랑 기관이 같이 들어오면서 거래량 터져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이 친구가 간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이 기업의 정상화까지는 절대 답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슈 몰이로는 얼마든지 좀 치고 오를 수 있다. 48,000원까지 보이는데 거기까지 갈 것 같진 갈 수도 있구나. 30%면은 가니까 30%짜리 한 방 정도는 더 가줄지 않을까. 갈지 안 갈지 모르고, 더구나 이런 기업은 저는 사진 않습니다. 자, 꿈을 먹고 가는 기업이기 때문에 공매도 치기도 좋고, 하여튼 이런 회사는 사진 않지만 차트적으로는 좀 의미 있는 자리에서 의미 있는 거래량이 터졌다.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돈 들어온 거 볼까요? 상한가를 갔었구나. 상한가 가다가 막판에 빠졌네요. 힘이 여기서부터 빠졌다는 것 자체가 이 종목에 대해서 신뢰가 좀 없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 가지고 만약에 이 친구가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준다라고 하면은 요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34,000원 정도. 왜냐하면 본격 상승한 게 여기는 솔직히 아무도 감을 못 잡았을 거고, 여기 누군가 한번 반응하고 집중적으로 두는 게 여기랑 여기거든요. 그래서 요 두 개의 물량들 밑에서 잡을 수 있다라면은 한번 단기 트레이딩으로 비벼볼 만하지 않을까. 오늘 종가 대비 8% 빠지는 거고 고점 대비 14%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가지고 한 요 정도, 한 5% 정도 뛰게 하면은 충분한 좀 그런 느낌? 그러니까 이렇게 빠져서 산 다음에 여기서 절반 날리고, 그 다음에 아까 목표가 30%잖아요. 쭉 올라서 30% 더 먹고 팔고 이렇게 보셔도 되고, 그 다음에 매수한 가격이 34,000원인데 34,000원 밑으로 떨어진다. 바로 손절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좀 짧게 끊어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물론 리스크가 크죠. 이런 적자 기업에다가 찌라시로만 가는 거니까. 그래서 뭐 좀 감당하실 수 있는 뭐 용돈벌이 정도, 그렇게 칼 손절 가능하시면은 충분히 해볼 만하다. 대신에 이제 큰 돈 쓰기는 당연히 부담이 되실 거고, 그냥 싫다 하고 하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저도 안 할 거니까. 네. 그러니까 한번 내일 한번 보시죠. 34,000원 오느냐, 아니면 그냥 바로 가느냐, 그리고 올라가는 게 30%까지 가느냐, 그리고 사셨을 때 반등 이만큼 주느냐, 이렇게 한 세네 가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스맥스엔비티 요날 나왔던 친구죠. 우리 6월 3일날 나왔던 친구. 여기 나오고 나서 거래량이, 참 보기 싫게. 이렇게 해서 거래량 터지고 나서 거래량이 쭉 말라버립니다. 쭉 말라버리면서 3일 조정 나오고 바로 이렇게 N자형, 요즘에 잘 안 보이는 건데 N자형 반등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것도 참 요즘에는 진짜 보기 힘든 차트인데 여기서 나오네요. N자형으로. 그래서 오늘도 거래량과 기관 수급이 같이 동반했다. 기관이 5군데가 같이 한번 들어왔고, 요때도 한번 4, 5군데가 들어왔죠. 좀 얘네들이 좀 좋게 보고 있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 월봉으로는 충분히 추가 상승 여력도 보입니다. 대충 봐도 뭐 지난번에 15%에서 한 30%까지 나오겠네요. 뭐 흑자 기대감으로 올랐다라고 하는데 어쨌거나 요런 조금 저항이 되는 자리를 뚫었잖아 지금. 여기 저항 쳐맞고 빠진 거를, 여기도 저항 쳐맞고 빠진 거를 뚫고 나서 여기 지지를 하고 올라갔어요. 보이시죠? 예.
제가 뭐 이걸 그냥 뭐 한 게 아니라 그냥 딱 그렸을 때, 예, 지지 저항이 상당히 큰 것 같아요. 저는 주식에 있어서 뭐 요 구간이 저항이 됐던 구간이고, 여기도 저항 맞고 빠진 구간을 뚫고 나니까 지지가 돼야 돼요. 뚫으면 지지, 못 뚫으면 저항. 예, 뚫고 나서 지지가 되니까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이 친구는 어떻게 사실지 모르겠지만 11,400원 깨면은 손절하시면 됩니다. 깔끔한 종목이에요. 그리고 월봉으로는 위로 열려 있으니까 부담이 없어요. 이런 친구들은. 다른 거는 이제 부담이 되죠. 이런 거 어떻게 <laughs> 하실 건데요? 저는 못 하거든요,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미 뭐 좀 바닥에서 올라가는 느낌이라서 이렇게 올라갔다 하라고 해도 부담이 크진 않습니다. 자, 여기 코스맥스엔비티 했고, 삼성 엔지니어링도 여기서 한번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쭉 올라가고 있는데 이렇게 올라가다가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은 안 나왔어요. 기간 조정 이렇게 쭉 받고 21선 터치한 다음에 거래량 한 번 더 터졌습니다. 그러고 나서 뭐 이런 식으로 우상향을 한 번 더 할 수도 있고, 옆으로 횡보를 할 수도 있고, 다시 빠질 수도 있고, 패턴이 여러 개가 있지만 외국인이 주로 이 종목을 캐리한다 라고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친구들 흐름에 따라서 한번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서는 누가 또 한번 털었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가 여기랑 그림이 안 좋다. 누군가가 익절을 하고 싶은가 봐요. 지금 보면 주변에 30%에서 많은 분들은 50%까지 수익인 것 같은데 30% 수익이 많거든요. 주변에 삼성엔지니어링. 이거를 한번 담아 보신다라고 하면은 요렇게 요쯤 20,500원에서 20,000원까지 요쯤에 한번 눌림 잡아볼 만한데, 외국인이 많이 팔면은 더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쭉 4% 정도, 8% 올랐으면 4% 빠질만 하잖아요. 그리고 요렇게 단기 트레이딩은 이렇게 짧게, 장기로 가는 거는 일봉이랑 더 지켜봐야겠어요. 월봉 보면 바닥이죠. 물론 여기서 뭐 무상증자랑 뭐 이것저것 있는 것 같은데 대충 요렇게 봐도 28,000원? 많이 가면은 28,000원, 적게 가면 그래도 한 23,000원까지는 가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치면은 단기간에 좀 많이 오른 거니까 50% 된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 아예 시작할 때부터 잡았으면은 50% 충분히 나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이미 수익이신 분들이 한번 익절하는 구간이 올 수 있다. 그리고 상상인은 여기는 어차피 흑자가 나는 회사입니다. 흑자가 나는 회사고, 요거는 오늘 포함해서 한 4번째 말하는 것 같은데, 요때 문제가 아마 해결이 다 됐을 거고, 지금 좀 이제 슈팅이 좀 변화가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 힘든 시간을 다 거쳐서 보시면은 거래량이 여기서 한번 터졌잖아요. 예, 딱 봐도. 그리고 여기도 터지고 터지고 하긴 했지만 당겨볼까요? 여기 요 구간이잖아요. 한번 싹 말아 올렸고, 아이고 아이고 왜 이래. 그 다음에 여기서도 한번 했는데 여긴 좀 털었어요. 물린 사람들이 팔아 제꼈는지 아마 여기 물린 분들이 팔았을 것 같기도 하고, 어쨌건 다 제끼고 지금 보면은 여기서 거래량 한번 터지고 쭉 빼고 다시 터지고 횡보하고 또 터져요. 근데 지금 여기가 돌파가 나오는 구간, 여기가 딱 요거거든. 한번 당겨 볼까요? 당기면은 살짝 애매하긴 해요. 여기 찍고 그냥 당긴 겁니다. 살짝 애매하긴 하는데 여기가 이제 뭐 지지라고 하기 애매하고 이렇게 해서 지지 구간 횡보하다가 지지를 깨버렸어요. 그러면 이제 다시 저항이 되는 구간, 저항이죠. 쭉 빠졌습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도 저항으로 작용하겠죠. 그리고 여기도 저항으로 작용하고, 근데 이 저항을 지금 뚫었단 말이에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지를 깨면은 저항, 저항을 뚫으면은 지지, 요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지금 지지가 되던 구간을 깨버리고 저항이었는데 저항을 막고 뚫었단 말이에요. 지금 저항을 뚫은 초입입니다. 그러면은 요 자리를 지키면 되는데 8370원 정도, 그 8370원 한번 봅시다. 요 구간이에요. 딱 요 구간에서 여기서 거래량이 좀, 거래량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 이렇게 올라온 다음에 쭉 지키다가 올렸어요. 그래서 요건 손절이 굉장히 짧아요. 8370원 깨면은 종가 기준으로, 장중에는 깨도 괜찮은데 종가 기준으로 8370 깨버리면은 그냥 손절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깨고 다시 횡보하다가 추가 슈팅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 뭐 기회비용 생각해서 그냥 끊어버리면 되고, 아니면 얘네가 좀 수익이 잘 날 것 같고 좋고 이런 문제가 다 해결이 될 것 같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대충 사셔 기다리셔도 충분히 좀 좋은 그림을 주지 않을까. 이렇게 봤을 때는 일단 10,000원까지는 보이거든요. 저는 10,000원까지 가면은 한 20% 조금 안 되네요. 한 15% 정도 더 여력이 있어서 한번 볼 만하고 가는지 안 가는지 보시고요. 괜찮을 것 같아요. 상상인이 또 있잖아요. 상상인 증권. 여기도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 외국인이 조금씩 모아가고 있네요.
성신양회, 이 친구 <laughs> 오랜만에 또 나왔네. 여기 거래량 터지고 더러운 그림을 또 만들 수 있다고 했는데 더러운 그림 만들다가 21선 닫기쯤 해서 다 왔나요? 다 할 때쯤 해서 또 슈팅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누군가 좀 팔려고 했었나요? 그렇게 보이지는 않는데 어쨌든 자꾸 한 번 터지고 옆으로 한 번 터지고 옆으로 한 번 터지고 옆으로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 네, 그렇다라고 한번 봐주시고, 건설 중에서는 현대건설이 제일 좋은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뭐 그동안 우리 건설 본 거 많잖아요. GS건설, 굉장히 좀 더럽죠. 난해하죠. 난해합니다. 대우건설, 어우, 대우건설이? 근데 매도세가 좀 세요. 매도세가 좀 세고 근데 차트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현대건설은 수급이 얘도 좀 왔다 갔다 하는데 덩어리 큰 것들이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건설주가 한번 오르고 그 다음에 뭐 어떤 종목들이 가는지, 건설 시멘트 뭐 요즘 재건축 재개발 하는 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저희 주변에 보면은 좀 있는데 뭐 지역을 구체적으로 말할 수는 없지만 서울 쪽에는 제가 아는 데가 조금 몇 개가 있는데 거기 현대건설이 좀 하는 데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만약에 본격적으로 대통령이 바뀌든지 하여튼 누가 되든 개발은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뭐 진짜 땅을 파기 시작하고 하면은 좀 더 뭔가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세계적인 흐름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주가가 오버슈팅이 안 나온다, 지수가? 그건 아닌 것 같거든요. 아무리 코로나가 어쩌고 저쩌고 해도 어쨌든 끝날 병이고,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뭐 나쁘지 않았다. 차트로 봤을 때는 뭐 그냥 이런 종목들이 있다. 수급도 크게 뭐 나쁘지 않고, 지금 검색식 보면은 뭔가 걸리는 건 많은데 굉장히 이쁘다 싶은 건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수기로 체크하면서 걸렀던 건데 차트만 보고 체크를 한 거거든요. 물론 실적을 전혀 안 본 건 아닙니다. 실적도 좀 고려하면서 좀 상대적으로 덜 오른 종목들을 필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뭐 한 번씩 모아서 이렇게 보여드릴 텐데 뭐 한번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고, 많이 나가고 있죠. 휠라홀딩스 이렇게 그냥 21선 깨버리는 거는 그냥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종목 같은 거는 많으니까. 이월드 요거 지키고 있죠. 예. 공부하는 거예요. 가는지 안 가는지. 얘도 뭐 크게 문제 없고, 얘도 그냥 그렇고. 한창 헬로비전 거래량 말라가고 있어요. 헬로비전. 아난티는 계속 10,000원에서 왔다 가고 하고 있고, 삼성화재는 자꾸 위로 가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KB손해보험이 뭐 40대까지 명퇴를 받는다. KB손해보험이 있나? 없네요. 그래서 뭐 구조조정을 많이 하는데 좀 슬픈 이야기이긴 해도 주가는 <laughs> 상장이 안 돼 있어서. 유시는 진짜 뭐 하는 회사인지 전혀 모르겠는데 기타 서비스 계속 뭔가 좀 입질이 옵니다. 뭐 이거 잠깐 봐야겠네. 현대산업개발 좋고, 현대해상도 완전 좀 박살나는 것 같았는데 어쨌거나 좀 이거를 지키면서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좀 더 올라와야 되는데 현대해상은 빨리 25,000원 넘어가야 좀 좋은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세명전기 오늘 저는 어제 샀거든요. 사실 어제 아마 이쯤에서 한번 사고 오늘 여기서 사가지고 여기서 팔았어요. 예, 큰 금액이 아니라서 뭐 용돈벌이 정도. 이렇게 세명전기 털고 상상인을 샀어요. 상상인 이거는 큰 돈 못 들어가고 이미 큰 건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단기 뭐 용돈벌이 용도로 들어간 거다, 그렇게만 봐주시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수요일이니까 조금 오늘보다는 빨리 영상을 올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내일 뵐게요. 안녕.